레위기 이십삼 장, 오늘 이제 여호와의 절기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기를 이제 히브리 말로 모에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읽으면서 한번 보겠어요. 이제 오늘 칠 절기가 나오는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절기는 안식, 예, 안식일.
안식. 안식.
그거는 예, 창세기 일 장부터 나오죠.
음.
네. <laughs> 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음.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네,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나의 절기들이다 이렇게 나오죠. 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예. 음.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자, 여기 아까 이제 나의, 나의, 나의 절기 나오죠. 나의 절기 나오고, 아까 또 여호와의 절, 여호와의 절기 또, 또, 또 나오죠.
네. 여호와의 절기.
또 여호와의 안식일, 이게 오늘 이제,
네. 안식일.
그러니까 이게 유대인만 위한 유대인의 절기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다.
뭐, 뭐 이때는 듣는 사람, 음, 듣는 사람이 이제 유대인이니까 이제 그런 거죠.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하나님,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가 사람들이 성경이 왜 이스라엘 종교를 가지고 왔냐 이라는데 그게 아니고, 이 본래는 이 하나님께서 세상에 누굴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지금 우리 핸드폰은 누구, 누구, 누구 핸드폰이에요?
나의 핸드폰이에요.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애플, 애플은 미국 거예요? 어, 아니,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지, 그런 거 같은 거죠.
음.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오늘 이제 첫 절기를 보게, 베이직, 베이직 절기는 뭐예요, 지금? 안식일.
안식일.
이 안식일, 오늘 이제, 오늘 일곱 절기가 나오는데, 안식일은 그냥 <laughs> 뭐라나, 이제 베이직 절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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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자, 오늘 이제 첫 번째는 뭐, 뭐, 뭐가 나왔어요?
유월절.
유월절이요.
이제, 이제 유월절, 유월절이 나왔어요. 유월절. 네, 유월절 일, 일월,
네.
그리고 무교절도 나오죠?
일월 십사 일. 이제 십사 일, 여기 이제, 자, 이거 무교절 한번, 어, 아, 무, 이제 무교, 무,
뭐, 아니 금방 무교절도 같이 읽은 거죠.
무교절도, 예.
네.
아, 무교절 같이 나왔네요.
네.
네, 일주일 동안.
네, 자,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음. 자, 아, 이제 오늘, 오늘은 첫이삭 달 바치는 절기, 이제,
네.
초실절.
예, 이제 오늘 저 그 초실, 초실절을 아까 우리 여기서 이야기했죠. 아까 무교절 했고, 여기 이제 초실절, 초실절은 언제라고?
초실절. 일월 십육일이요.
예, 아, 여기, 여기 나오죠.
네.
초실절이 아까 몇 절이 나오죠? 예,
안식일 이튿날 이렇게 나오잖아요.
안식일이 튼날.
예, 네, 안식일, 예, 예, 안식일 이튿날 이렇게 나왔죠.
십일 절에.
예, 초실절 나왔고요. 어, 그다음에, 다음에 오순절 한번 보겠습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 그날이 초실절이네요.
네, 어, 어, 예, 예, 초실절
예,
초실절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세우고 사십구 일이네요.
세서, 음, 음, 네,
예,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 그럼 오순절이라는
음, 음, 그렇죠.
예.
말이죠. 예.
어, 오십 일,
어, 오십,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음, 십분의 이 에바가 제법,
많죠.
예, 한, 일에 한 에바가, 어, 이십이 리터니까 그러면 한 사 점 사 리터 정도 되겠네요.
예, 어, 음, 사 점 사 리터 되니까 뭐 우리, 우리 말 하면 한 오 킬로그램 되네요.
예.
그죠? 어, 밀가루 한 오 킬로그램, 제법 큰 거죠?
음.
네.
네, 네.
자, 십팔 절.
너희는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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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어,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밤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오늘 이제, 어, 네, 네. 오늘 이제 오순절, 이제 오, 오, 어, 오순절을 우리가 이제 받고, 어, 오십일, 초실절부터 여기 이제 몇 절이죠?
네.
십육 절부터 그죠?
네.
어, 오십일 절.
아, 십육 일부터.
십육 일.
예, 예, 어, 오십, 어, 음,
십육 일부터 세워서 오십 일째 되는 날인 거죠.
네.
그러면은 일, 일부터 지금 사 번까지
네, 네, 음, 네,
네.
유월절부터 오순절은 이제 소위 말하면은 봄절기에 있는 거잖아요.
아, 음, 예, 예.
봄절기.
자, 우리 전체적으로 나중에 볼 때 또 하고요. 아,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음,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음, 음, 예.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자, 이건 이제 나팔, 나팔절.
나팔절.
이 나팔절이 언제라고? 음,
칠월 일일.
음, 칠월 일일.
칠월 일일 날이 나팔절이다.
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나흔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제일이 속죄일이 됨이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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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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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모든 날이 속죄일인데, 이제 이걸 우리가 이제 대속죄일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금식하는 거 말하는 거죠.
네, 네, 네.
스스로 괴롭게 하고.
예.
예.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음, 음, 음,
오, 엄청 세게 말씀하시네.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음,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음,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음,
일곱째 달 열다섯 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음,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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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음, 음,
지금 계속 초막절 이야기하고
음, 예,
네.
있네요.
예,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실과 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네 가지네요.
음, 음, 음,
네.
음, 네 가지를 뭐라고 그러죠?
아르바 미님이라 그런다 그러죠.
어, 이제 왜 아르바 미님이라 그래요?
어, 그렇게 부른대요.
이제 유대인들이, 네, 네, 네,
유대인들이 아르바 미님 네 종류의 식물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자, 할 것이라. 이날 되면은 특히 이제 그 버드나무 물 물에 있는 버드나무 나무를 거, 꺾어 와서 세워놓고 성전 주위를 하루에 한 번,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번 이렇게 돈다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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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축제로 네 가지 나무를 흔들면서. 근데 이때 이제 그 예수님이 신약 성경에 보면은 요한복음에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 몇
음, 칠, 칠 장인가?
네.
장인가요? 칠 장.
칠 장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이요.
예.
읽어보, 읽어보세요.
예. 칠 장 삼십칠 절인가요?
음,
네. 칠 장 삼십칠 절.
예.
음,
칠 장 삼십칠 절에 그 예수님이
음.
네.
어, 명절 끝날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누구든지 목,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마셔라.
내게로 와서
명절,
예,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명절,
마셔라.
명절 끝.
명절 끝날 큰 날 이렇게 돼 있는데
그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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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절 끝날 초막절 끝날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
네네.
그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데 그 이유는 이게 그 버드나무 가지가 물이 없으면 못
음, 음, 음,
네.
살잖아요. 계속 물을 붓는다는데 거기다가.
음,
그러니까 그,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예수님이 이제 얘기를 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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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이 필요한 사람은 버드나무가 필요하듯이 너희들도 나한테 와서 마셔라.
자, 그래서 자, 왜요?
음.
어, 사십이 절.
사십이 절.
음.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 가족들하고 아이들하고 이 집을 초막을 짓고 소위 말해서 야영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지금도 우리가 오토 캠핑 이런 거 하잖아요.
네네.
<laughs> 이제 오토 캠핑이 아니고 이거는 진짜 <laughs> 초, 네, 네, 자,
초막 캠핑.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음, 음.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자, 이 절기 아까 나오는데요. 이 절기를 아까 여기 이제 히브리 말로 이 모에드라고 하는데 이 모에드라는 말이 창세기 일 장에 나옵니다. 이 이제 뭐 이번 일 장 십사 절에 에, 이제, 어, 모든 계절이라고 계절을, 계절을 아, 이제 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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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기로.
계절. 네. 절기로 여기서는 표현한 거죠.
그리고 또 요, 여기 십칠 장에도 이제 내년이랄 때 있던 내년 시즌 이러잖아요.
날과. 음. 그렇죠.
시즌 이거를 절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첫, 첫 달 해와 달과 별을 절기로 삼아라 그랬는데, 이 절기를 뭐를 뜻하느냐면은 사실은 뭔가 사인을 주는 거예요.
음. 네. 음.
우리, 우리도 이제 오늘, 오늘 이제 쭉 다 했는데 보면은 이 절기가 다 계절마다 다 다르잖아요. 금방 우리 초막절 했잖아요.
네.
네, 초막절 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이 절기도 일, 일 년을, 여기 전체가, 전체가 다 이제 일 년을 돌아가는 거죠. 어, 일 년, 예.
예, 그러면은 오, 나팔절부터 초막절까지는 이제 가을에
음, 네,
음,
있는 거고, 유월절부터 오순절은 이제 봄에 있으시는 거고, 예.
네, 예. 그렇죠. 이제, 어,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요거를 한번 보면은, 제가 한번, 이거, 이거 내가 한번 볼게요. 이거를 조금 더 크게 키워 볼게요. 예. 어, 어, 이거, 이거, 이네. 어, 요, 요, 요거를, 어, 키워 보면은, 예. 자, 이제 이거, 이거 뭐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아, 유월, 유월절, 유월절이 한 삼, 사월 요, 요 중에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예.
네, 네.
그래, 그래서 이 쭉, 예, 쭉 이렇게 계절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나팔, 아까 이제 나팔절 이야기를 했는데, 예, 여기가, 어, 뭐 복잡하게 해버렸네.
보리 수확하고, 음,
사실, 나, 예, 잠깐만요.
겹치니까.
예. 이 나, 나팔절은, 아, 여기 이제 나팔절 나오는, 나팔절은 사실 유대인들한테는 뭐죠, 지금?
네.
지금은 새, 새, 설날, 설날이 된 거죠.
새해가 되는 새해. 예.
자, 그래서 뭐, 어, 오늘 이제 우리가 이제 본문을, 본문을 읽었는데, 어, 자, <clears throat> 이제 이런 모든 절기들이 다 절기를 통해서 세월이, 세월이 가는 거죠. 세월이 가는데 이 세월 동안 누구를 이제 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는 아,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 이제 그날을 기억하는 어떤 그런, 아, 이제 그죠.
네,
그냥 뭐 밋밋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명절 기다리고, 어, 우리가 시, 일하는 사람들은 쉬는 날 기다리고, <laughs> 아, 월급날 기다리고, 어, 또 아이들은 또 방학 기다리고, 아, 안식 기다리고, 낮에 피곤하니까 밤, 밤, 밤 되길 기다리고, 밤이 지겨우면 또 아침 되길 기다리는데, 자, 우리는 이 아침에 예, 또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여호와의 절기들, 이, 이 절기들이 다 뭔 절기냐?
월급날 기다리고. 그렇죠.
여호와의 절기들이다라는 겁니다.